안녕하세요. 하 카마 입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착용하기 전에 벨트를 특별한 방법으로 묶어야 합니다. 이것을 한 캐릭터 매듭이라고 합니다. 먼저 벨트를 반으로 접어서 굴립니다. 이 부분을 접지 마십시오. 조이십시오. 다시 굴리세요. 조이십시오. 굴려. 두꺼운 것이 위에 있습니다. 조이십시오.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반복해서 접습니다. 벨트 매듭에 넣으십시오. 반으로 접습니다. 얇은 부분을 굴립니다. 조이십시오. 반대쪽으로 가져갑니다. 이제 우리는 하카마를 입을 것입니다. 이것은 앞면이고 뒷면은 이와 같습니다. 큰 보드가 있습니다. 여기 작은 보드가 있습니다. 앞면을 잡고 다리를 하카마에 넣으십시오. 앞면을 벨트에 놓습니다. 끈을 뒤쪽으로 가져갑니다. 벨트 매듭에 끈을 교차시킵니다. 조이십시오. 줄을 앞쪽으로 가져갑니다.
허리 왼쪽의 개울을 건너십시오.
기존 문자열에 접습니다. 끈을 뒤쪽으로 가져갑니다. 보노트. 하카마 위 뒷면을 가져가라. 작은 보드를 가져가라. 벨트 매듭에 넣으십시오. 큰 보드를 벨트 매듭에 단단히 고정하십시오. 줄을 앞쪽으로 가져갑니다. 줄을 교차하십시오. 오른쪽이 맨 위에 있습니다. 문자열을 다른 문자열에 넣습니다. 조이십시오. 올바른 줄을 가져가십시오. 굴려 왼쪽 줄을 반대쪽으로 가져갑니다.
이 줄을 다시 굴립니다. 조이십시오. 이 끈을 가져가라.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반복해서 접습니다. 끈의 매듭에 넣으십시오. 이 줄을 굴립니다. 반복적으로. 마지막으로 마지막 부분을 이렇게 유지하십시오. 이것은 십자가처럼 보입니다. 정말 고맙습니다.